어?
제주도로 놀러 갈 것 그랬다.
제주도 아니야. 제주도 아이 제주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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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는 일. 제주도 가면 볼 것도 없어.
역으로 볼 거 있냐? <laughs>
자,
아, 만수란 놈이 전화를 안 받네.
전화 한번 해봐.
가도 저 저 또 부드러운가 마.
거기서 관광버스, 관광버스 한다고 제주도에서. 형, 널 제주도 올 때 있으면 전화하고 와요. 뭐 이러더만.
아이고 시원해.
그런도 약간의 그 좀
아,
호가 좀 있어.
어
그럼 그런 놈들이 또 사업을 해.
맞아.
포가 있어야 해.
낮에 제주도로 갔는 게 비더라고. 각시가 죽었는데, 각시가 죽었다고 작년에
응? 응? 그게 죽은 죽은 줄 알지.
오늘
죽었는데,
여수 크루즈 왔어요.
각수가, 각시가 암 걸려가지고 유양차 제주도로 갔었거든.
오늘 친구들과 같이
처갓집인데, 친정이. 그 제주도로 다 옮겼는 게 있더라.
야경 보러 여수까지 왔네요. <laughs>
<laughs> 아니 너 너 누구하고 얘기하냐?
이 크루즈가 어디가 물러왔더니 이렇게 좋은 걸 모르겠네요.
아이고.
근데 선실에서 이 한 잔 먹는 것이 꿀맛이구만요, 시방.
<laughs> 그거 좀 보내라.
<laughs> 이 맛을 아시는가요? 히. <laughs>
이거 못 갔다 이러고.